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세단의 본질에 집중한 변화로 돌아온 현대의 대표 중형 세단 쏘나타 가솔린 모델입니다. 깔끔해진 디자인과 직관적인 실내 구성, 그리고 효율적인 powertrain까지 더해지며 출시 이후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오늘 영차에서 준비한 쏘나타 가솔린 장기렌트 프로모션, 자세한 금액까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국산차부터 수입차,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대기업과 제휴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쏘나타 가솔린 모델은 복잡하지 않은 구조와 안정적인 주행 밸런스를 갖춘 현대차의 대표 중형 세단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준수한 트렁크 적재력, 그리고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돼 패밀리카는 물론 비즈니스 용도까지 두루 활용되죠. 빠른 출고가 가능한 물량으로 구성돼 있어 신차 대기 기간 없이 바로 계약 및 인도가 가능하고 초기 비용 없이도 중형 세단을 시작해볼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 월 납입금 50만원대로 준비했습니다. 장기렌트는 차량을 구매하는 대신 일정 기간 동안 빌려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3년 5년 동안 차량을 이용한 후 계약 종료 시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장기렌트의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으며 월 납입금에 보험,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 관리가 편리한 금융 옵션입니다. 특히 나이에 관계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되며 사고 발생 시 개인 보험 이력이 남지 않아 보험료 할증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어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렌트료를 경비 처리해 세금 절감 효과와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차량을 이용하고 싶거나 보험, 세금, 정비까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2024 현대 쏘나타 디 엣지 가솔린 1.6 익스클루시브 차량가 3,539만원 기준 프로모션 할인을 적용해 산출한 견적입니다. 월 납입금은 36개월 기준 56만 6천원, 60개월 기준 50만 8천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견적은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즉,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일부 납부하면 월 납입금은 더 낮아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무보증 조건, 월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선납금이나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